안녕하십니까, 목우산장입니다. 오늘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남천꽃입니다. 이 영상은 유월 이십육일 목우산장에서 촬영한 것입니다. 요즘 남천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 남천은 중국의 원산지인 식물입니다. 매자나무과의 상록 관목입니다. 꽃은 유월에 피고 꽃말을 전화위복이라고 합니다. 가을이면 열매가 무척 아름답게 익습니다. 그리고 상록수이면서도 어 이제 가을에 빨간 단풍으로 잎이 물듭니다. 꽃과 열매, 단풍이 매우 아름다워서 요즘은 그 화분에서 많이 키우기도 합니다. 남부지방과 제주도에서는 그 월동이 잘 되지만 지-, 중부 이북에서는 그 보온이 필요한 식물입니다. 이 남천도 약용식물입니다. 맛은 쓰고 떫으며 성질은 차고 독성이 조금 들어 있습니다. 열매까지 전체로 그 약으로 활용을 합니다. 열매에는 소량의 독성이 들어 있지만 담금주로 많이 그 활용을 합니다. 성분으로는 알칼로이드, 난니딘, 도메스틴 등이 대표적으로 들어 있습니다. 말린 약재를 기준으로 하루에 십오 그램을 사용을 합니다. 효능으로는 살균작용과 호흡기 질환에 좋고 발기부전, 혈액순환, 소변 분리, 산후풍 등 여러 그 증상에 활용을 합니다. 오늘은 목우산장에 꽃이 피어있는 남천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